경기도민 상당수는 학생 인권과 교권 모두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도 교권이 과거보다 약화됐다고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지난 이일에서 삼일 한국사회여론연구소에 의뢰해 만 십구 세 이상 도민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교권 인식을 조사한 결과 이렇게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조사 결과를 자세히 보면 전체 응답자의 칠십 퍼센트는 학생의 인권과 교사의 교권 모두 중요하다면서도 그중 팔십이 퍼센트는 과거보다 교권이 매우 낮아졌다고 집계됐습니다. 또한 학생 인권이 더 보호받고 있다는 응답자가 육십구 퍼센트, 교권이 더 보호받고 있다가 팔 퍼센트였는데요. 교권 약화의 원인으로는 학부모의 내 자녀 중심 사고 확산과 교사 신뢰도의 하락, 핵가족과 맞벌이 등 가정교육의 약화, 사교육 비중 증가 등을 꼽았습니다. 교권 침해 사례 가운데 우선 대처할 사항으로는 교사를 향한 학생의 폭언과 욕설, 교사를 향한 학부모의 폭언과 욕설과 학생에 의한 교사 폭행, 그리고 학부모에 의한 교사 폭행 등입니다.